바닥이 되게 미끄럽네. 컨트롤이 조금 안 되네. 쉽지 않네요. 바닥이 미끄러워서. 이거는 좀 할만하긴 한데. 오우씨. 아, 아니에요. 이것도 별로. 뭐야. 아니야? <laughs> 아, 저 한 번 더 해야 돼? 안 튀어오르던데? 이것도 신기록은 조금 까다로운데. 풀점프를 해야 되는구만. 닌군 잘하신 건가 보네요. 에이, 아깝다. 또 틀어달라고 하시는데 또 틀어드려야지. <laughs> 메커니즘이 저래 돼 있구만. 1분 27초. 이거는 깰 수 있으려나? 이거 신기록 가진 사람이 누구지? 누군지를 보고 따라서 해야 돼요. 요즘에 잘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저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기록 도전해볼게요. 예. 근데 은근히 캠 없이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88, 88, 88, 88. 첫 번째 87. 첫 번째 phase 87초 들어왔어요. 딱 phase마다 이제 딱딱딱딱 시간을 재보고 가능성을 한번 볼게요. 아, 이게 낮게 뛰어봤자 어차피 제가 터져야 되기 때문에 시간을 맞춰서 가야 되네. 야, 이번엔 조금 그렇다. 저 딱 타이밍을 맞춰서 가야겠네. 84. 처음에 87이었고 그 다음 84였으니까 16초, 13초, 29, 8초, 뭐 한 80초? 78초? 79, 78 정도 들어오면 되겠네요. 세 번째 phase 한 79, 78. 조금 어느 정도 높이는 있게 띄워줘야 될 것 같아요. 80초, 79, 오, 20, 21, 아까 16, 40. 그냥 안 죽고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. 안 죽고 한번 쭉 깨볼게요. 8. 아! <laughs> 너무 늦게 갔다. 47. 아까 48이었나? 잘 모르겠네. 과연, 야, 뭐지? 한 번 했겠는데? <laughs> 와, 그냥 맘먹고 한지 한 번에 기록 세웠네요. 이 너무 기록이 너무 부실했다, 이거. 이매. 46초? 제가 아까 몇 초였지? 좀 더 해볼까?
기록 몇 초 나오셨어요? 한 48초 정도 나오셨나요? 4초 정도에 딱 달리면 되겠네. <laughs> 가뿐하네. 가뿐해. 가뿐합니다.